세츠나, 왜 이렇게 늦었어? 기다리다가 목 빠지는 줄 알았네.
녀석의 피를 이어받은 셋쇼마루의 쌍둥이 딸들. 꽤 즐겁게 만들어주는군.
키리마루가 두려워한다고? 그게 설명서에 있던 거야?
잠시만요. 제, 저 방금 제로 똑같은 자리에 다시 한번 가는데요.
네네. 네네. 네.
조금 여유 있게 이렇게 너무 약간 긴장하셔서 막 이렇게
아, 네. 네.
다시 머리부터 갈게요. 긴장 풀고요. 갈게요.
네.
하이, 큐.
도화는 그냥 여기서는 이번 편에서도 그렇고 특별히 뭐 이렇게 삐져나와서 뭘 한 게 없어가지고 도화는 그랬던 거 잘 하셨다는 얘기, 얘기이자 그냥 뭐 특색이 그렇게 느껴지진 않았다. 그냥 도화 원래 하던 거를 그냥 제대로 했다. 같은 작품에 같은 캐릭터가 얘기하는데 뭐 목이 쉴 리는 없잖아요. 목, 목 상태는 사실 균일하게 유지를 해주시면서 연기를 해야지 되는 건데, 그게 약간 제가 듣, 제가 뭐 귀가 예민한 걸 수도 있지만 조금 데미지가 있는 발성에 나오셔가지고 그게 균일하게 가줘야 된다. 어, 제로를 할 때 그런 개성이 도드라지게 느껴질 것 같아요. 그런 개성이, 그 독특한 탁성 이런 그런 게. 근데 이제 모로아랑 했을 때는 처음에 모로아만 첫 등장했을 때는 그러려니 했는데 제로랑 같이 들었다 보니까 이 나이 차가 분명히 엄-, 존재하는데 나이 차가 크게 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린애도 잘 안 되고 어, 나이 많은 애도 잘 안 되고 성인도 안 되고 어린애도 안 되고 그런 게 느껴질 수 있단 말이죠. 감정 처리나 이런 건 되게 모로아가 되게 조-, 좋았어요. 아무래도 긴장을 하신 건지 약간 이제 초반에 제가 잡, 잡았던 부분인데 이제 너무 빠르게 읽거나 이게 왜냐면 제로에 굳이 이제 원래 마스터를 참고하실 필요는 없는데 본인만의 해석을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원래 하셨던 분의 연기가 약간 여유 있게 처리를 하거든요. 대사량이 넘치더라도 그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제 해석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소리를 잘 못 지르셨던 게 아닌가 싶어요.
음, 네.
그 그냥 그 순간에는.
네.
그거는 그게 좀 아쉬웠다. 나머지는 크게 피드백은 일단 드릴 건 요, 요 정도일 것 같습니다.
니네가 평상시하고 오늘이 얼마나 갭 차이가 심한지를 느껴봐야 돼. 니네가 이 모습이 시험장 갔을 때 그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러면 니네가 준비한 역량이 백이면 여기서 구십 정도 나와줘야 되는데. 아니, 어. 무슨 말인지 알, 알지?
네. 네.
그럴 필요가 없어. 그냥 오늘 내 역량, 내가 어제 준비한 거, 내가 만약에 어제 다 띄워봐가지고 한번 녹음을 따봤다면 오늘 어제 했던 내 플레이, 내 플랜이 제대로 나와주냐를 확인해보는 시간이고, 내 내공이 긴장하는 거, 그런 것들, 그런 것들 좀 확인 좀 했으면 좋겠고, 그거 위해서 하는 거고, 결국에 플레이하고 나서 내 장단점이 뭔지 알아가는 게 목적이지, 여기서 실수를 안 하고 뭘 잘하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 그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
네. 네. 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는데, 어, 니네가 너무 이렇게 쪼그라든 느낌이 들어서 시원시원하게 했으면 좋겠어.
네.
나 오늘 이제 이렇게만 말하고 이제 안 할 거니까.
네.
안 주실 것 같은데.
아,
아, 그러네.
문 열고
야, 너네,
아, 아,
들어오실 것 같은데.
어, 내가 이렇게 하지 말라 했는데.
아, 죽이고 싶은데 뭐 어떡하겠어. 어떡하겠니. 뭐 이미, 이미.